반갑습니다. 팔봉쌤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국무총리 후보자 김부겸님의 사주풀이를 올려드리고자 합니다. 예, 네이버상에 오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을 추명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 그 공무를 어, 먹고 국회의원 분들이 대부분 보면은 양력으로 올려있고 또 오십팔 년생 중에는 양력이 많습니다. 그래서 양력으로 추명을 해보니까 예, 사주가 맞지 않나. 그러나 신은 인시가 돼야만이 어, 국무총리나 내지는 국회의원을 할 수 있다는 어떤 추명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인시로 가정을 하고 사주풀이를 올려드릴까 합니다. 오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인시고요. 예, 정유년에, 예, 우리가 왜냐면 양력으로 하니까 입춘이 지나지 않아서 전년도로 닭띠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계축월에, 예, 무술일이 되고요. 갑인시가 됩니다. 그래서 어, 괴강살을 갖고 나왔고요. 그죠? 묘지에 앉아 있고 그리고 어, 뭐 상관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무술절은 괴강살들이 굉장히 머리가 좋고 통솔력이 있고 굉장히 파워가 있고, 그죠? 또한 부드러움도 같이 갖고 있는 사람이고 머리들이 굉장히 좋고 샤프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국회의원을 하고 어떤 장관을 하고 어, 국무총리를 하려면은 이 관성이 편관을 주로 갖고 나오는데, 그래서 편관은 바로 이제 갑인시라 해서 우리가 편관을 제가 잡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정관으로 가지고는 좀 약합니다. 약해서 국무총리나 장관은 좀 힘든다 이래 보고, 그래서 편관을 잡아보아서 이 몸, 이 축토에 태어난 이, 이 무토에 어떤 괴강살들은 이 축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오로지 예, 수기운이나 금기운은 오면 안 되고 목기운이나 화기운이나 이렇게 오면은 괜찮다. 또 토기운도 안 되겠죠. 그래서 오로지 목기운이나 불기운, 예, 조후로서는 불기운이 와서 이 얼어있는 땅을 지배할 수 있어야 되고, 내지는 이 뭐 목생화가 되겠죠. 그렇죠. 우리 용신을 도와주는 이 용신을 도와주는 예, 목성이 와서 예, 이 얼어있는 땅을 다시 녹여주고 이렇게 뒤집어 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땅은 뒤집어야만이 쓸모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십 년 전부터 보니까 대운이 정미, 병오, 을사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인데는 남방화운이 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도에 또 국회의원이 떨어지는 걸 보면서 제가 아 그때는 이제 물이 왔고 네, 각경충을 맞아서 이 관성이 부러져서 국회의원에서 어, 낙방을 하게 되는데, 그러나 다시 이분의 대운이 좋아서 다시 전화위복이 되는 어떤 그런 운을 지금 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달에는 이제 아래부로 이제 오월 오일부로 이제 뭡니까? 이제 바로 이제 계사월이 되면서 오늘이 또 갑인일이 되겠죠. 갑인시에 태어난 분이 갑인일이 되면은 굉장히 예, 뭡니까 힘을 발휘해서 이 얼어있는 땅을 지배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어떤 처음에는 좀 이렇게 청문회에서 밀릴지 모르지만은 굉장히 또 다시 유리해지는 아마 어, 통과가 되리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분의 어떤 어, 대담성이 있기 때문에 어때는 막 전국으로 이분이 어, 돌파를 하지 않을까 이래 봅니다. 야, 구질구질하게 뭐 변명을 많이 한다든가 이런 것보다는 이, 이 어, 괴강살들은 예, 주로 사업하기 때문에 뭡니까 이 공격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 뭡니까 공격적인 화두, 그죠? 화불 화두를 던져서 오히려 정공법을 쓸 확률이 많다. 그죠? 또 정공법은 뭡니까? 오히려 둘러서 이렇게 자꾸 변명하면은 내로남불이 되니까 오히려 정공법을 하면은 국무총리 정도 되는 사람은 정공법을 해도 어느 정도는 먹혀준다. 예. 왜냐하면 오히려 그것이 국민적인 호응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왜? 사람은 틀어서 문제 안 나는 사람은 없는데 정공법을 쓰다 보면은 어느 정도는 뭡니까? 국민들이 이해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둘려가고 변명하고 또 내로남불하면은 오히려 장관급에는 모르지만 국무총리급에서는 그 급이 더 떨어지니까 오히려 이분은 정공법을 쓸 확률이 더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이제 병오 이 어 뭡니까 대운에서는 그죠? 내년에는 또 임인년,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어 계묘년 이렇게 되겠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또 갑진년 이렇게 넘어가면서 앞으로 이분의 대운이 상당히 이렇게 좋게 흐르고 있습니다. 앞으로서 앞으로 한 십 년 이상의 대운이 넘어 있기 때문에 이분은 어, 무조건 국무총리 이렇게 당선이 된다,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어, 팔자에는 이렇게 보면 재물이 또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도 재물이 있죠. 재물을 이 뭡니까 득국을 해서 예, 유초 가끔에 득국을 해서 재물이 상당한 재물을 또 모았을 거고요. 아주 어릴 때는 좀 어떻게 뭐 사정이 좀 안 좋았는 대운을 흘렸지만은 오히려 중년 넘으면서부터 한 십 년 전부터는 최고의 대운을 이렇게 달리고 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분의 어떤 어, 청문회 과정은 굉장히 예, 호기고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맞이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괴강살에 태어난 분들은 또 이렇게 강하면서도 아주 부드럽고 포용력이 상당히 있고 통솔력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느 총리보다도 총리 역할도 잘할 수 있는 그런 분이다. 그래서 이분은 항상 뭡니까 민주당이지만은 그죠? 항상 경상도에서 늘 이렇게 깃발을 꽂아서 당선하는 그 정도의 어떤 예, 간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통솔력도 있고 그분의 어떤 뭡니까 독립성도 이 경강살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래, 그러한 정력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국무총리까지 올라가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예, 그분이 어느 한 지역만 자꾸 나오고 이랬으면 아마 그 정도 인지도는 없을 건데 그러한 모든 인지도가 합해져서 지금 국무총리의 어떤 후보자까지 갈 수 있는 스스로의 길을 저는 개척해왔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앞으로 이 명예가 자기인들의 큰 어떤 계기가 될 것이고 또한 많은 금전을 예, 예, 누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운도 좋고 오늘 월운도 지금 계사월이거든요. 계사월에 이제 오늘이 갑인일입니다. 그래서 이분인데는 예, 호재가 굉장히 많은, 예, 이 땅에는 오로지 불이 와야 되는데 계사월이죠. 그래서 불이 들어왔고, 예, 갑인일이 돼서 이 얼어있는 땅을 이렇게 뭡니까 뒤집어주고 그거다가 태빛을 띄워 드리워주니 곡식을 심을 수가 있고 꽃이 피울 수가 있다. 이래서 모든 것이 어, 김부겸 총리 후보자에게는 상당히 유리한 달, 유리한 날이 지금 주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부터 또 이렇게 세운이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이 닭띠로 보면 올해까지가 삼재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낙방도 맛봤고, 그렇지만은 또 대운이 있어서 다시 또 전화 이복이 되는 그런 운으로 지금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좋은 운으로 아마 호기가 돼서 어, 저는 백 퍼센트 예, 당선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의 어떤 뭐 성품이나 이거는 따, 따뜻한 부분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기에는 아주 부드러운 면만 있지만 통솔력도 있고 강함도 갖고 있는, 예, 외유 내강의 전형적인 그런 사람이 바로 계강일주에 무술일주에 태어난 사람들이다. 이래 벌써 올해는 예, 국무총리 후보자에 분명히 당선이 된다. 저는 팔봉쌤은 확신하는 예, 그런 영상을 또 올려드릴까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종종 이렇게 어떤 어, 정치나 어떤 이슈가 있을 때마다 이 팔봉쌤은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나름. 그래서 혹시 또 수학자 분들은, 공부하시는 분들은 보시고 또 이렇게 어, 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인오술 삼합을 하면서 또 이게 어, 이 불이 덕국을 하죠. 불을 덕국을 하면은 이분의 사주는 이 갑인시가 되면은 엄청나게 좋은 사주가 된다는 것도 명심을 하십시오. 그리고 뭐 혹시라도 이분이 만약 그냥 일반적인 공무원으로 왔다면은 막 을묘시가 맞지 않겠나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는 이제 구급, 칠급, 오급으로 올라가는 이런 공무원들, 예, 그 수준이다 이렇게 보고, 이분이 정치를 하고 국회의원하고 장관을 하고 어, 국무총리를 한다면은 갑인시가 맞지 않나, 이설봉쌤은 그렇게 추명을 해보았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할 거야. 국무총리 후보자 김부겸님의 사주 추명을 올려드렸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잘 경청하시고, 예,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도 잘 경청하시고 좋은 인연 맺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